오늘은 Pineapple on Pizza라는 게임이거든요. 원래 로블록스 게임이랑 발디 게임만 올리다가 다른 게임을 올리는 거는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Pineapple on Pizza니까 파인애플이 피자 위에 올라가 있고 뭐 그런 게임인가? 한번 가봅시다. 플레이. 뭐야? 어? 지금 들어왔거든요? 아니, 여기 뭐 하고 있어? 춤추고 있네? 야, 나도 여기 같이 춤추어. 나도 춤추고 싶어지는데 얘네들 보니까 띵, 띵. <laughs> 뭐야 얘네. 여기 있는 애들 다 왜 이러냐? 얘도 나 반겨주는 건가? 어? 나 반겨주는 거 아니야? 뭐야 얘. 왜 기체조하고 있어? 어? 기체조하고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 왜 이렇게 다 흥겨워? 어? 왜 이렇게 기분이 up됐어? 너네들 뭐 잘못 먹었니? 단체로? 얘네들 왜 저래? 단체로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 얘네들 다 춤추고 있는데? 얘네들 뭐 하는 거니? 너네들 왜 나 따시키고 니네끼리만 놀고 있는 거야? 어? 원주민인가? 나 여기에 잘못 들어왔나봐. 배 타고 왔는데 잘못 와가지고 여기 원신 섬, 원신이 아니고 뭐야, 원주민 섬에 온 것 같아요. 원주민 섬에 와가지고 지금 어울리지 못하고 있어. 여기 분위기에 어울리지 못하겠어. 너무 밝잖아 얘네들. 이렇게 표정이 한결같이 다 밝은 거야. 어? 너네들 왜 이렇게 뭐야? 나 뭐 한 거 같은데? 어? 나 이거 얘네들 림보 하는데 내가 이거 떨어뜨렸나봐. 어떡해요. 미안해 미안해. 얘네들 표정 뭐냐? 갑자기 저거 내가 떨어뜨려서 미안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표정이 좀 썩은 것 같아요. 봐봐, 표정 얘 잘 봐. 얘 보고서 아, 표정이 좀 썩은 것 같은데 아닌가? 한번 보자 얘. 아, 이쪽에서 보는 게 낫겠다 얘네. 아, 지금 웃고 있잖아요. 어? 아주 신나게 웃고 있는데 쟤네들 보면은 입이 좀 내려갔어. 입꼬리가 봐봐. 맞죠? 입꼬리 보이죠? 얘네들 내가 이거 해가지고 화났나봐. 어? 뭐야 이거 웬 배? 이거 타고 나갈 수 있는 건가? 도전과제 계속 뭔가 도전과제가 달성되고 있어요. 근데 난 딱히 뭐 한 거 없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거든요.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도전과제가 완료한다? 뭔지 모르겠어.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이거 나루토 그거 아니야? 나루토 배에 있는 문신? 봉인 그거 문신 아니야? 한번 둘러볼게요. 어? 양배추? 양배추밭? 옥수수?
얘네들은 여기서 진짜 이거 뜬금없다. 얘네들은 옥수수밭 중앙에서 춤추고 있고 쟤네는 여기서 체조하고 있네. PT 체조. 뭐야? 뭔가 좀 이상한데? 그렇죠. 여기서 보니까 누구 한 명 유독 눈에 띄는데? 저 안 보여? 눈 옹이구멍이야? 안 보여요? 저기 한 명 잘못하고 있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다 착한가 봐. 한 바퀴 뺑 돌아야 되나? 이거 그냥 이 사람들 구경하는 건가? 이거랑 파인애플이랑 뭔 상관이죠? Pineapple on pizza니까 피자 위에 파인애플이 올라가 있다 그런 거 아닐까요? 근데 요거 섬이랑 파인애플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 거야? 이 사람은 뭐야? 혼자서 춤추고 있네. 왕따야? 나도 혼자인데 같이 출까 우리? 어? 나도 여기 있는 사람들이 받아주지 않아. 저 사람 신기하네. 혼자서 춤추는데도 표정이 밝아요. 보고 배워야겠는데? 보고 배워야겠어. 응? 한 바퀴 돌다 보면은 뭐 나오겠죠? 갈 수 있는 길? 와, 여기도 있네? 뭐야? 가운데서 춤추는 사람 있고, 이 사람이 리더인가 봐. 리더, 이 사람이 가르쳐주는 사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아니구나. 이 사람은 춤추는 사람, 이 사람들은 허벅지에 탁 대면서 리듬 맞춰주는 사람, 그런 건가 봐. 여긴 또 이거 하고 있네. 손바닥 밀치기. <laughs> 아, 여긴 커플 체조. 커플 체조 하고 있네요. 이거 한 바퀴 돌아볼게요. 어? 뭐야? 다 돈 거 아닌가? 여기 아까 안 봤던 데인가? 헷갈린다. 노래는 되게 밝아서 좋은 것 같아. 요거 근데 뭘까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나 한 바퀴 뺑 돌다 보면은 뭐 알겠지? 아, 재밌어 보인다. 너네 나만 놔두고, 어? 나만 놔두고 재밌게 놀고 있구나 너네들. 응? 너네들 혹시 몰래카메라 찍는 거 아니지? 나? 어? 나 따 시키는 거 몰래카메라 찍는 거면 나 진짜 화낸다. 아니지? 그런 거? 더 둘러봐야 돼. 저기 위에도 사람 있네? 저기 위에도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닐까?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나? 위에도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길이 이런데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뭐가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 아, 여긴가? 여기 같다, 여기. 여기 옥수수밭 있는데? 얘네들 여기서도 춤추고 있어. 나 환대해주는 거야, 뭐야 이거?
아, 저기 있다. 여기 보이죠? 가보자. 없죠? 나도 같이 춤추자, 얘들아. 저기는 뭐야? 여기는 뭐죠? 화산? 여기는 화산인가? 오, 아이고, 아, 떨어졌다. 나 떨어졌어. 이거 좀 가까이 서 보려다가 떨어졌어요. 방향 감각을 잃어버렸네. 이거 물 차오르는데? 용암 차오르는데요? 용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용암 떨어지는데? 얘들아! 얘들아, 도망쳐! 지금! 여기도, 여기 다른 곳 같은데? 아! 아! 안 돼! 불 타고 있어! 도망가, 씨. 야, 이거 뭐야? 이거 죄책감 들게, 이거 왜 이래? 안 돼요! 이거 게임 왜 이래? 갑자기 죄책감 들게. 근데, 노래는 왜 이렇게 신명나, 이거? 아까 배 있었잖아요. 배 타고, 배. 배 찾아! 이거 쟤네들 다 불타는데 노래는 너무 신명나는데? 잠깐. 저거 위에 매달려 있어. 사람들 보이죠? 아! 도망가자. 배 저기 있다. 배 타고 가. 안돼, 얘들아 같이 가. 얘들아 같이 가. 나 이거 타고 갈래. 핫. 가자 가자. 나 혼자 가서 미안하다. Escape. 야, 이거 왠지 죄책감 드는데 게임이? 어? 죄책감 들잖아. 이거 왜 이래? 아니, 내 용암에 빠졌는데 나는 살았어. 나 금강불개, 오, 뭐야 이거? 금강불개 몸을 가지고 있는 건가? 이거 파인애플 모양인데? 아, 내가 떨어졌던 섬이 파인애플 섬이었나봐요. 뭐야 이거? Pineapple on pizza. 게임 나쁘지 않은데요? 게임 괜찮은데? 이게 마지막에 좀 약간의 죄책감 같은 게 있다고 해야 될까? 약간 비명소리 뭐야 이거?